<clears throat> 자, 오늘은 하나님과 씨름하는 야곱이라는 주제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음, 아무래도 유튜브로 어, 보시면서 쭉 따라오셔야 되기 때문에 에, 좀 집중하기가 어렵다 이런 말씀을 해주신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방법을 저도 좀 고민해보고 어, 우리가 그 이러한 형태의 예배가 장기화될 수 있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여러분들 이번 주 바이블톡 예배 주간인데요. 바이블톡별로 예배 드리시면서 어떻게 할 때 여러분들의 참여도와 집중도가 높아질 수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구체적으로 의논하시고 음, 이야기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지난주에는 라반과 야곱의 씨름이다라고 제가 주제를 붙였었는데요. 이제 야곱이 고향으로 돌아가면서 형 에서를 만나는 준비를 하게 됩니다. 그런데 형을 만나기 전에 아주 흥미로운 사건이 하나 벌어지는 것이 바로 밤새 씨름을 하게 된 것이죠. 뭐 천사라고도 하고 이 구절을 보면 하나님이라고도 표현이 되기 때문에 이 말씀들을 보면서 의미를 한번 되새겼으면 합니다. 오늘 설교는 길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집중해 주시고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천사들이 야곱의 앞에 나타납니다. 자, 이제 드디어 라반과 매듭을 짓고 길을 떠나서 가는 야곱의 이야기입니다. 야곱이 길을 떠나서 가는데 창세기 삼십이 장 일 절로 오 절입니다. 하나님의 천사들이 야곱 앞에 나타났다. 야곱이 그들을 알아보고 이곳은 하나님의 진이구나 하면서 그곳 이름을 마하나임이라고 하였다. 야곱이 에돔벌 세일 땅에 사는 형 에서에게 자기보다 먼저 심부름꾼을 보내면서 지시하였다. 너희는 나의 형님 에서에게 가서 이렇게 전하여라. 주님의, 주인의 종 야곱이 이렇게 아뢰입니다. 저는 그동안 라반에게 몸부쳐 살며 최근까지도 거기에 머물러 있었습니다. 저에게는 소와 나귀, 양떼와 염소떼, 남종과 여종이 있습니다. 형님께 이렇게 소식을 전하여 드립니다. 형님께서 저를 너그럽게 보아 주십시오. 이렇게 전가를 보냅니다. <clears throat> 야곱이 형 에서를 직면하는 일은 고향으로 가기 위해서는 반드시 필요한 일이었죠. 본인은 약 뭐 그 적게는 십사 년, 길게는 한 이십 년이 되는 거죠. 한 이십여 년에 가까운 시간 동안 고향을 떠나 있었습니다.
야곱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돌아가는 야곱의 마음을 한번 좀 생각해 보았으면 합니다. 야곱의 주변에 있는 사람들은 아무도 에서를 알지 못합니다. 그와 쌍둥이 형이라는 것 외에는 에서에 대해서 알고 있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에서와의 문제는 야곱이 지난 수십 년 동안 함께했던 식구들이 도와줄 수 있는 문제가 전혀 아니었던 것입니다. 그런 고민이 많았어요. 그래서 이 삼십이 장을 쭉 여러분 읽어보시면 오늘 그 자세한 내용은 제가 언급하지 않겠습니다. 이 삼십이 장을 잘 읽어보면 야곱이 얼마나 여러 가지로 지혜를 짜내면서 최대한 형 에서에게 자신이 적대감이 없음을 표현하고 또 여러 가지 선물을 순서대로 보내면서 마음을 풀어주려고 노력하는지를 볼 수가 있습니다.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 야곱이 그러한 점에서는 상당히 뛰어난 사람이에요. 예. 라반과 협상하는 과정이라든가 여러 가지를 보면 야곱은 상대방에게 맞추려는 노력을 상당히 많이 하는 사람입니다. 사실 저는 이 부분이 상당히 약하거든요. 예. 열심히 잘하는 데 초점이 많았지 상대방에게 뭐를 어떻게 해주면 저 사람이 정말 좋아할까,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관심이 많았던 또는 그렇게 교육을 받아왔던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물론 집중하면 불가능한 일은 아니겠지만 음, 그런 일을 또 아주 잘하시는 분들도 우리 가운데 계시죠. 네. 그렇지만 저는 야곱을 보면서 많은 것을 배우게 됐습니다. 야곱을 우리가 흔히 거짓말쟁이다 라고만 생각해서 치부하기 쉬운데요. 그 야곱의 삶에 깊이 들어가서 그 야곱이라는 한 인물을 놓고 여러분이 한 달 정도 한번 묵상을 해보십시오. 아마 어떤 분들은 이 강해 설교가 길어지면서 좀 피로감을 느끼시는 분들도 분명히 있는 것 같아요. 아, 그래서 어, 그러한 부분에서 좀 더 흥미롭게 창세기 하나를 뭐 일 년을 넘게 꼭 해야 되나 이런 생각을 하실 수 있다고 저도 생각합니다. 어, 그 중에 그런 생각을 강력하게 어필한 사람 중에 한 사람이 제 와이프거든요. 아, 이제 좀 빨리 끝내. 뭘 이걸 일 년을 넘게 해. 이렇게 재촉을 했고요. 저는 어, 제 어젠다가 있잖아요. 이 창세기 말씀이 얼마나 중요한데 이거를 알아야 구약을 설명해 주지. 어, 그건 제 생각이고, 예, 평범한 일반 시민을 대표하는 어, 제 아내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어, 그런 기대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좀 어, 흥미롭게 볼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는 이런 거예요. 여러분이 되게 바쁜데 바쁘다고 한 번, 하루 생각하고 넘어가면요, 그 깊이가 하루밖에 안 나옵니다. 네. 뭐 꼭 야곱이라고 제가 지정을 하고 싶지는 않지만 여러분들이 성경의 어떤 인물에 대해서 보고 싶고 공부해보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면 그 사람을 놓고 길게 한번 묵상을 해보십시오. 말씀도 이렇게도 들여다보고 저렇게도 들여다보고 레퍼런스도 이렇게 찾아보고 저렇게 찾아보고 또 서점에 나와 있는 책들이 많습니다. 뭐 예컨대 사도행전 제가 몇 년 전에 강해 설교를 마쳤죠. 그 사도행전도 바울에 대해서 쓴 책들이 여러 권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그런 책들도 사서 본다든가 뭐 그렇게 할 수가 있겠죠. 아무튼 어, 저는 그 야곱을 보면서 많이 배우게 되고 제 자신을 돌아보는 어, 그런 계기도 되었었습니다. 그래서 야곱이 그런 애를 썼는데 또 살펴보면 그런 노력을 했지만 결과적으로 이게 자기에게 달려있는 일이 아니죠. 흔히들 레버리지라는 말을 쓰거든요. 어, 이렇게 지렛대를 레버리지라고 그러는데 어, 내가 어떤 그 영향을 줄 수 있는 협상에 대해서, 갈등에 대해서 내가 어떤 쓸 수 있는 카드가 야곱에는 하나도 없었어요. 내가 이런 선물을 보내건 이런 준비를 하건 에서가 어떤 태도로 나오는지를 짐작할 아무런 데이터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이럴 때 어떻게 느끼세요? 결정권이 나에게 아무것도 없어요. 모든 결정을 맡겨야 됩니다. 상대에게. 그러면 상대방의 선의에 완전히 의존해야 되잖아요. 그렇죠? 야곱은 그런 상황이었어요. 또 하나 제가 놀랍게 본 것은 이런 것입니다. 야곱의 옵션 중에는 없었던 옵션이 있어요. 그건 뭐였냐면 형 에서와 더불어 싸우겠다라는 옵션이 없었어요. 종들도 많았잖아요. 그렇죠? 재산도 많았잖아요. 라반이 부하들을 이끌고 쫓아왔을 때도 야곱은 싸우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형이 어떻게 나올지를 모르는데 적어도 자기가 떠날 때는 자기를 죽여버리겠다고 했던 형이었죠. 그런데 노심초사하는 와중에 야곱에게 없었던 옵션은 최후의 경우에는 형과 목숨을 걸고 싸우겠다, 이런 옵션 자체가 없었다라는 거예요. 야곱의 태도가 평화지향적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때로는 관계가 왜 망가지느냐? 끝장을 보겠다라는 태도들이 있어서 그래요. 제가 볼 때 그러한 태도는 하나님이 기뻐하실 것 같지 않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다운 태도, 영적인 태도를 유지하려고 한다면 어떤 관계든지 끝을 보겠다라는 결심, 이런 것들은 건강한 것 같지 않습니다. 언제든지 화해와 용서의 길을 열어놓으셔야 돼요. 그게 야곱이에요.
물론 이러한 것은 그의 약점 중 하나의 회피하는 성향하고도 연결되어 있다고도 볼 수 있는데요. 회피 성향의 사람들이 끝까지 회피만 하진 않습니다. 마지막에 막다른 골목에 몰렸다라고 생각되면 죽기 살기로 싸우는 경우도 많아요. 회피 성향의 사람이 늘 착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예. 어, 그런 갈등을 싫어하고 회피하는 태도, 어, 그렇지만 그렇게 갈등을 싫어했었어도 야곱이 할 수 없었던 일 중에 하나는 그의 삶에서 갈등을 없애는 거였습니다. 여러분 어떠세요? 갈등 좋아하세요? 좋아하는 사람 아무도 없다고 저는 생각해요. 물론 싸움닭 같은 사람들도 있겠지만 그런 사람이라 할지라도 갈등을 좋아한다고 저는 보지 않습니다. 누가 갈등을 좋아하겠습니까? 그렇지만 어떤 종류의 갈등이건 우리가 사회의 한 구성원으로 살아가는 한 늘 그러한 갈등은 우리 주변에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문제는 우리가 그런 갈등을 어떻게 받아들이고 어떻게 해결해 나갈 것인지가 중요한 것이죠. 그렇게 야곱이 길을 떠나는 데에 천사들이 나타났다라는 것이 무엇을 의미하느냐라는 것입니다. 야곱이 이곳은 하나님의 진이구나 라고 하면서 마하나임 두 진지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이게 두 글자가 합쳐진 단어거든요. 어, 그래서 이것은 마치 앞으로 야곱이 알 수 없는 불안한, 환영받을지 가다가 형한테 맞아 죽을지 뭐 어떻게 될지 모르는 그러한 상황을 마치 하나님의 천사들이 길을 비춰주는 느낌을 준다라고 저는 봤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면서 별의별 일이 다 벌어질 수 있는데요. 제자다운 양심을 가지고 산다면 그러한 갈등을 내 힘으로 해결하겠다라는 태도보다는 천사가 비추어주는 마하나임, 그렇죠? 예, 하나님께 그것을 의탁하고 의지하는 믿음의 길로 나가는 것이 우리의 선택이어야 되지 않겠는가라는 생각을 저는 이 대목에서 해보았습니다. 두 번째, <clears throat> 깊어가는 야곱의 고민과 하나님의, 하나님과의 씨름입니다. 삼십이 장 이십일 절로 이십사 절. 그래서 야곱은 선물을 실은 떼를 앞세워서 보내고 자기는 그날 밤에 장막에서 묵었다. 그 밤에 야곱은 일어나서 두 아내와 두 여종과 열하나 아들을 데리고 얍복 나루를 건넜다. 야곱은 이렇게 식구들을 인도하여 개울을 건너보내고 자기에게 딸린 모든 소유도 건너보내고 난 다음에 뒤에 홀로 남았는데 어떤 이가 나타나 야곱을 붙잡고 동이 틀 때까지 씨름을 하였다. 자, 야곱이 모든 소유, 가족을 다 보내고 혼자만 남았어요.
이게 무엇을 의미할까요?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에서와의 갈등의 문제는 온전히 야곱의 것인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혼자 남아있는 야곱, 그것은 외로움을 나타내고요. 그의 고민과 그의 갈등과 어떠한 해결의 실마리도 자신이 쥐고 있지 않은 그 절박함, 이러한 느낌을 많이 풍기는 장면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어떤 이를 만났어요. 그리고 밤새도록 그와 더불어 씨름하게 됩니다. 자, 갑자기 그 밤에 누가 나타났는데 씨름을 한다. 이거 참 대단한 장면 아닌가요? 네. 동이 틀 때까지. 자, 이것이 이제 오늘의 핵심 내용인데요. 삼십이 장 이십오 절로 삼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는 도저히 야곱을 이길 수 없다는 것을 알고서 야곱의 엉덩이 뼈를 쳤다. 야곱은 그와 씨름을 하다가 엉덩이 뼈를 다쳤다. 그가 날이 새려고 하니 놓아달라고 하였지만 야곱은 자기에게 축복해 주지 않으면 보내지 않겠다고 떼를 썼다. 그가 야곱에게 물었다. 너의 이름이 무엇이냐? 야곱이 대답하였다. 야곱입니다. 그 사람이 말하였다. 내가 하나님과도 겨루어 이겼고 사람과도 겨루어 이겼으니 이제 내 이름은 야곱이 아니라 이스라엘이다. 야곱이 말하였다. 당신의 이름이 무엇인지 가르쳐 주십시오. 그러나 그는 어찌하여 나의 이름을 묻느냐 하면서 그 자리에서 야곱에게 축복하여 주었다. 자, 여기 나온 구절들을 좀 보면 밤새 씨름하다가 어, 도저히 그 씨름을 건 사람이 이길 수 없을 것 같으니 야곱의 엉덩이 뼈를 쳐서 야곱이 엉덩이 뼈를 다쳤다고 그랬습니다. 뭐 탈골이 되었거나 그랬을 수 있죠. 굉장히 고통스러웠을 거예요. 그런데도 놓아주지 않아요. 그러면서 이야기를 합니다. 자기에게 축복해주지 않으면 보내지 않겠다. 뭔가 좀 느낌 묘하죠. 그냥 사람하고 씨름하다 말고 왜 축복 안 해주면 안 보내주겠다고 했겠어요. 그러니까 야곱은 씨름하는 그 상대 자체가 그냥 평범한 사람이 아니란 걸 알고 있었던 것이죠. 자, 그것을 내포하는 의미들입니다. 그래서 야곱의 이름을 묻는데 야곱이라고 했더니 그 이름을 이스라엘로 바꿔줍니다.
내가 하나님과도 겨루어 이겼고, 이십팔 절 말씀, 하나님과도 겨루어 이겼고 사람과도 겨루어 이겼으니 이제 내 이름은 야곱이 아니라 이스라엘이다. 이렇게 이름을 붙여주었습니다. 하나님과 겨루다, 그런 의미를 가진 것이 이스라엘, 엘이라는 것은 하나님을 뜻하니까요. 그렇게 합쳐진 단어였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민족의 그 이스라엘이라는 그 단어 자체는 하나님이 들어가 있는 단어죠. 하나님과 겨루다, 이런 의미라고 주석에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야곱은 그 대상의 이름을 물어보는데 대답하지 않습니다. 야곱이 그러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내가 하나님의 얼굴을 직접 뵙고도 목숨이 이렇게 붙어 있구나 하면서 그곳 이름을 브니엘이라고 하였다. 예, 브니엘, 엘, 엘은 하나님, 신 이런 뜻이라 그랬죠. 아, 브니는 이제 파님이라는 얼굴을 뜻하는 어, 히브리어입니다. 그래서 어, 브니엘 그러면 하나님의 얼굴 이런 뜻이에요. 뭐 여러 가지 내용이 여기에 나와 있는데요. 열심히 싸우다가 보니까 그 씨름 상대가 보통이 아니었습니다. <clears throat> 이게 어떤 의미였을까요? 네. 자, 뭐 하나님이 야곱을 이길 수 없다 이런 개념일 수는 없겠죠. 네. 야곱이 얼마나 끈질긴지를 강조하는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야곱이 우리는 유약하다고 생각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야곱은 굉장히 끈질기고 터프한 사람이었어요. 어느 부분에서? 영적인 부분에서 그렇습니다. 어느 정도로 집요했습니까? 예, 끊임없이 그는 하나님과 연결되고 싶어 했고 축복받고 싶어 했어요. 그의 형 에서와는 상당히 달랐죠. 아버지의 장막을 지키면서 조상들의 하나님을 알고 싶어 했고 연결되고 싶어 했고 축복받고 싶어 했습니다. 그런데 제가 이 강해 설교를 진행하면서 야곱과 관련해서 또는 아브라함과 이삭과 관련해서 거듭 드리는 말씀이지만 그가 그렇게 장자권을 받았다고 해서 도대체 야곱이 누린 이 세상에서의 이 세상에서의 편안하고 놀라운 삶의 흔적이 어디 있느냐라는 것입니다. 즉 야곱이 이렇게 씨름하면서 축복해 주십시오라고 말했던 그 축복은 뭐였냐라는 것이죠.
심지어는 이렇게 축복을 받았는데도 불구하고 그 이후에 야곱의 삶의 흔적을 살펴보면 어떤가요? 평탄하던가요? 그렇지 않습니다. 이후에 나오는 내용들을 살펴보면 세겜에서 정착하고자 했지만 아들들이 난동을 부리고 유일하게 하나 있는 딸이 겁탈을 당하고 그 문제 때문에 살 수 없어서 또 옮겨가야 했습니다. 말년에는 흉년이 들어서 아들 요셉을 잃어버린 뒤에 고통당해야 했습니다. 그리고 결국에는 그 땅에서 이집트로 옮겨갔어야 했던 것이죠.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평탄한 삶도 아니었고 대단히 부유한 삶도 아니었고 남들이 보고 부러워할 만한 세상적인 면모를 갖춘 삶도 아니었던 것입니다. 그렇기에 야곱의 마음이 얼마나 하나님을 향한 마음이었었는지를 이 대목을 묵상해 보면 느낄 수 있는 것입니다. 그의 삶 전체를 놓고 보자면 그가 장자권을 받고자 애쓰면서 그 아버지 이삭의 축복까지 받아서 더 나아가서 이렇게 하나님과 씨름하면서까지 축복을 간구했던 그것이 그의 삶의 코스들을 좋게 만들거나 우리가 흔히 생각할 수 있는, 저나 여러분이 쉽게 생각할 수 있는 아 이랬으면 좋겠다 싶은 모습의 삶으로 가게 한 것이 아니었다 라는 것을 생각해 보게 됩니다. 야곱의 삶은 이게 이제 그 천사, 마지막엔 하나님이라고 표현이 됐죠. <clears throat> 씨름하는 야곱을 그린 그림 중에 하나입니다. 중세에 그려진 그림인데요. 야곱의 삶을 잘 살펴보면 정말 씨름하는 삶 아닙니까? 어릴 적에 그의 형 에서와 밀고 당기는 씨름을 하면서 자랐고 결국 그 문제로 그는 하란에까지 갔어야만 합니다. 그곳에서 그는 만만치 않은 상대인 외삼촌 라반을 만났고 거기에 사는 삶은 줄곧 라반과 씨름하는 삶이었다. 그리고 이제 그의 평생의 위기 상황, 즉 그를 죽이려고 했던 형 에서를 만나야 하는 상황을 눈앞에 두고 또 씨름을 해요. 그래서 그는 하나님과 싸워 이겼다. 사람과도 싸워서 겨루어서 이겼다 라는 이야기를 듣게 된 겁니다. 결과적으로 보면 그렇지 않습니까? 대단하죠.
그런데 그의 진정한 씨름은 영적인 씨름이었습니다. 하나님을 붙잡고 놓지 않는 영적인 씨름이었던 것이죠. 결국 표면적으로 보이는 에서와의 갈등이라는 문제는 그 근본의 해결책이 좋은 방법으로 지혜를 짜내고 나의 노력으로 서로 서로 사이좋게 지내보자는 것에 있지 않습니다. 그의 진정한 씨름의 상대는 하나님이었던, 하나님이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는 이 씨름을 포기하지 않아요. 설을 앞두고 우리 함께 좀 생각해 봅시다. 저와 여러분은 무엇과 씨름하면서 살아가고 있는 것일까요? 때때로 그 대상이 가족이나 친족 중에 누군가일 수도 있습니다. 많은 경우 직장 동료나 상사, 심지어는 후배일 수도 있겠죠. 삶이란 것이 좀 더 젊고 어릴 적에는 그저 열심히만 살면 되는 건 줄로 알았더니 이제 오십 중반 넘어가는 때 와서 돌아보니 이 삶이라는 것이 지독한 투쟁처럼 보여집니다. 저마다 자기의 이익을 위해서 살아가는 이 세상 속에서 진정한 정의, 공정, 의로움, 진리 이런 가치는 찾아보기 어렵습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이런 세상 속에서 우리가 어떻게 우리의 믿음의 핵심의 가치를 지키면서 복음이죠. 그 복음적 가치에 합당한 삶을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복음과 분리된 삶이 아니라 복음과 결합하는 삶이 우리의 가치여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게, 그러기 위해서 저와 여러분이 정말 밤을 새워서라도 씨름해야 되는 존재는 지금 저와 여러분에게 어떤 갈등의 상황처럼 비춰지는 그 사람, 그날 밤 야곱에게 있어서는 에서가 아니라 하나님이어야 합니다.
말씀과 더불어 씨름하십시오. 기도와 더불어 씨름하십시오. 성령의 능력이 저와 여러분의 삶에 온전하게 자리 잡을 수 있도록, 그래서 말씀에서 약속해준 열매들이 맺혀져 갈 수 있도록, 우리가 진정으로 괴로워해야 되는 것은 나를 불편하게 만드는 저 사람이 아니라 많은 세월이 흘렀음에도 불구하고 왜 도대체 성령의 열매가 내 삶에 충분히 맺히지 않는가 라는 것을 위해 고민하고 갈등하고 씨름하셔야 됩니다. 그때 비로소 우리가 깊어질 수 있고 그때 비로소 우리가 성장할 수 있죠. 왜요? 어차피 주님께서 우리를 부르시는 날까지 저와 여러분이 어떤 평화를 지향한다 할지라도 갈등은 반드시 반드시 우리를 따라다닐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한 축복은 이 세상에 있지 않습니다. 세상이 우리에게 줄 수 없습니다. 축복은 오직 우리가 씨름해야 하는 하나님으로부터 온다는 것을 기억합시다. 설을 맞아 가족들과 만나는 우리 형제자매들 모두에게 주님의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바라면서 기도하고 오늘 설교 마치겠습니다. 주님, 늘 안다고 생각하지만 좀 더 고민하면서, 좀 더 기도하면서 이리저리 살펴보면서 말씀을 묵상해 가다 보면 종종 뜻하지 않은 가르침들이 느껴지게 되고, 또 그것이 남을 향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제 자신을 향한 주님의 목소리임을 깨닫게 될 때 얼마나 감사하고 기쁜지요. 야곱의 삶을 보면서 흔히 어, 가지고 왔던 저의 많은 편견 또는 고정관념 또는 그동안의 상식들이 깨어져 나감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저는 야곱과 제가 관계없는 사람인 줄 알았는데 그러고 보면 야곱에게 배울 점이 얼마나 많은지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되었습니다. 그는 약점도 많은 사람이었지만 하나님을 향한 그 영적인 축복을 향한 그의 열정은 타의 추종을 불허할 만큼 대단했던 것 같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제 자신을 살펴보고 돌아보게 됩니다.
우리 주변을 또한 살펴보고 돌아보게 됩니다. 얼마나 주님과 씨름하고자 했던가, 얼마나 말씀과 씨름하고자 했던가, 얼마나 영적인 가치, 복음의 가치를 위해 씨름하고자 했던가를 되돌이켜보는 좋은 기회가 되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듣는 우리 형제 자매들에게도 어, 작은아마 그처럼 어, 설 연휴를 보내면서 머릿속에 가득 차 있을 여러 가지 기대나 또는 걱정, 염려, 실망 등이 우리의 마음을 채우는 것이 아니라 오늘 이 말씀을 듣는 형제 자매들은 적어도 야곱의 씨름과 같은 마음을 가지고 고향으로 가족들을 만나러 갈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길 간절히 기도합니다. 갈등 많은 세상 끝나지 않을 겁니다. 그러나 주님, 우리가 하나님과 더불어 씨름하는 사람들이 되도록 축복해 주십시오. 감사드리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마치겠습니다.